자신의 삶과 세상의 변화를 원한다면 IT를 통해 소통하는 축제의 장, 글로벌 장애청소년 아이티 챌린지에 도전하세요. 지아이티씨는 장애청소년이 주인공인 세계 유일의 국제 아이티 대회로 이천십일 년부터 사천 명이 넘는 장애청소년이 참여하였습니다. 지아이티씨에 도전하는 청소년들은 파워포인트와 엑셀 등 엠에스 프로그램 활용 능력을 평가하는 eTool챌린지, 인터넷 검색으로 일상생활 속 문제를 해결하는 eLifeMap챌린지, 비디오 제작과 편집 능력을 평가하는 eContent챌린지, 자율주행 자동차를 위한 코딩 기술과 IoT 활용 능력을 평가하는 eCreative챌린지 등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지아이티씨는 매년 삼월에서 유월 사이 국가대표 선발전을 거쳐 칠월 중 열리는 온라인 국제예선전에서 본선 진출 자격을 얻게 됩니다. 시월 중 현장과 온라인으로 동시 진행되는 본선전에서 우승자를 가립니다. GITC 참가 준비는 공식 홈페이지에서 이러닝을 통해 강의 영상을 보고 학습 자료를 다운받아 연습하실 수 있습니다. 지아이티씨는 기회입니다. IT를 통해 이 세상에 한 걸음 더 나아갈 기회. 여러분의 실력과 가능성을 발휘할 기회. 국경과 문화, 장애를 넘어 전 세계 친구들과 우정을 쌓을 기회입니다.
All this good experience that I have gained, it has changed my mindset.
The chance to be in front of other people and visit beautiful Korea is no comparable joy and one of the most beautiful memories in my life.
Enjoy the competitive environment because it makes you feel so professional, and eventually it will help you realizing your real worth and potential.
지아이티씨는 여러분의 도전을 기다립니다.